좀 어려웠죠? 일 번 문제 프린트. 뭐냐면 넓이가 이십오니까 넓이가 가로 세로인 직사각형이니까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아, 뭐라고?
여기까지 읽었어요. 뭐 해주셔야 돼요?
곱해요.
그려요. 아니,
대입해야지, 대입.
네, 한 사람만 하셨군요.
하지 마.
새로 등장했으니까 직사각형 해주시고 가로와 세로 이거니까 이거를 이렇게 썼어야 되는 거지. 요게 첫 번째 작업이에요. 그러면 A분의 이십 루트 B분의 A 빼기 B분의 오 곱하기 루트 A분의 B죠. 그럼 여기에다가 얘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어느 쪽이든 상관이 없어요. 여기다 비비를 하든 에이비를 하든 상관이 없는데 요거 A, 요거 B, A 이렇게 하죠. 여기는요.
이.
요거 A, 요, 여기다 B 할까요? 예, B, 여기도 B. 자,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는 제곱이니까 없어집니다. 그러면 루트 요거 이십오니까 오분의 일이 나오겠죠?
음.
자, 요거 B하고 얘 지워져요. 요게 루트 에이비, 루트 에이비는 얼마예요? 오죠. 분모에 했으니까 여기 오와 여기 일 곱하기 오분의 일이죠. 정리하면 여기 얼마예요? 사 마이너스 일. 최종 정답은 사.
오.
이 번 같은 문제 유형입니다. 에이비를 무조건 만들어주세요. 알매만 쇼쇼 문제가 다 비슷한데 여기도 A를 해줘도 돼요. 여기는 A, 여기는 B를 해주세요. B. 그런데 요게 A제곱이니까 A로 나갑니다. 그럼 요게 십육이 들어가면 육십사니까 팔이죠. 암산되죠? B하고 요거 B제곱과 B 없어지니까 요게 얼마예요? 십육이죠. 구 곱하기 십육 어려우면 삼 곱하기 사. 십이. 최종 정답 이십이. 다음 삼 번. 루트 이가 A고요. 루트 오가 B이어요. 그때 루트 구십을 에이비로 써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요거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오인데 넌 나가겠죠. 그럼 루트 이, 루트 오로 바꿔도 되죠? 아, 요거는 A로 바꾸래요. 루트 B는 통째로 B로 바꾸래요. 요게 정답이에요.
사 번. 이게 루트 삼분의 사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이 나누기 루트 팔분의 구. 요것이 A 루트 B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떻게 하시냐면 요게 숫자는 숫자대로 문자는 문자대로 하시면 돼요. 되는 건 하고 안 되는 건 놔두고. 사 곱하기 이니까 팔이죠. 요거는 계산하기가 어려워요. 그럼 안으로 다 넣어요. 삼분의 일이죠. 루트 빼고 이분의 일이죠. 역수니까 구분의 팔이에요. 그러면 이거와 이거 나눠지니까 사인데 동그라미 쳐놔요. 나갈 거니까. 얘도 나갈 거예요. 그럼 여기 삼 하나 더 만들어주면 얘도 나갈 거고 얘는 못 나가요. 그럼 정리하시면 팔, 요거 삼 나옵니다. 얘도 삼 나와요. 얘는 이 나와요. 못 나오는 거 루트 삼이죠. A는 얼마 나옵니까? 그럼 A는 구분의 십육이고 B는 삼을 뜻해요. 그래서 출제자가 원한 건 두 개의 곱하기예요. 따라서 에이비의 곱은 삼분의 십육이 최종 답이죠. 그 다음에 오 번. 루트는 루트끼리 물론 유리화해 주셔도 되고 그거는 본인의 선택이라고 보시면 맞습니다. 자, 오 번 x 더하기 y가 육이고요. x, y가 합쳐서 이게 구면 보통 x를 삼, 삼이라고 보시는 친구는 네, 좀 센스가 있는 거죠. 네, 이 문제는 그렇게 풀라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서 아 이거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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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답은 이죠. 루트 이가 아니고 답은 이 번이에요. 그럼 대체 선생님 이거 어떻게 풀어요? 음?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방법이 안 나오네. 얘가 이렇게 있으면 통분도 못해. 근데 양수라는 전제하에 얘가 이렇게도 쓸 수 있거든요. 아, 통분 되네요. 이제부터. 통분하면 두 개 곱하면 루트끼리니까 엑스와이가 될 거고 여기 y 되고 여기 x죠? 여기 얼마예요? x 더하기 y가 육이죠. 요거는요? 루트 구.
어.
답은 이입니다. 됐어요?
네.
음, 요걸 유진이 학생은 삼, 삼까지도 참 찾아놓고, 아, 일, 일, 루트 이 이렇게 다 찾아. 얘 진짜 아깝죠. 이게 삼, 삼이 루트 일인데 루트 일, 아, 이거 루트 이 순간 더한 거예요. 루트 이. 아니야, 이 번이 정답이에요. 잘도 해놓으셨는데 이거 보세요. 여기가 다 해놨죠? 그런 것만 실수 안 하시면 돼요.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팔이고 높이는 원 풀. 이거 뭐 하셔야 되나요? 니네 안 하잖아요.
한 번에
뭐 해줘야 돼요?
그래.
그려야죠. 요 반지름이 얼마라고 그랬냐면 루트 팔이래요. 그럼 이 루트 이로 바꿔놓고 높이 얼마라고 그랬어요? 삼 루트 이. 부피 공식이 어떻게 되나요?
삼분의 일
삼분의 일 파이 r 제곱 h.
삼분의 일이 뚫은 삼분의 일.
파이 알.
삼분의 일
파이
파이 r 제곱 h.
파이 r 제곱 h. 파이 r 요거 제곱 얼마인가요? 이 루트 이. 그러면 쓰세요. 이 루트 이 곱하기 이 루트 이 곱하기 삼 루트 이. 얘하고 얘는 지워지고 숫자는 이, 이 요거 요거까지 하면 사, 이, 팔이죠.
팔.
팔 루트 이 옵니다. 파이 단위 없어요. 요게 정답이에요. 칠 번. 이게 A고 좀 요게 어려웠을 거라고 보는데 이게 B일 때 다음 중 옳은 것은, 이거를 정식으로 쭉 풀잖아요. 그러면 그냥 하기 싫어해요. 벌써 여기 나오는 순간 선생님 이거 너무 힘들어요 하는 친구 많아요. 그래, 이 문제는 좀 특별해. 소수점 문제야. 아니면 배수 문제야. 소수점이 기준이죠. 다시 한번 소수점이 기준이에요. 선생님이 이것도 누차 생각해 본 거예요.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쉽게 접근할까. 근데 요걸 선생님은 소수점을 기준으로 잘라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소수점 기준으로 잘라볼게요. 두 개씩 자르라고 그랬죠? 그럼 이 점 삼 쓰는 거야. 그러면 이 점 삼에다가 곱하기 백분의 일, 백분의 일, 만분의 일이죠. 따라서 이거는 백분의 루트 이 점 삼이에요. 이 점 삼이니까 뭐 써야 돼요? 백분의 A 써야 돼요.
네.
자, 요거는요, 이렇게 잘라지니까 이렇게 자르면 요게 안으로 들어와요.
네.
그러면 요거는 루트 이십삼에다가, 아, 좀 어려워요. 그럼 만분의 이십삼이죠?
네.
그럼 만분의 이십삼이니까 얘는 어떻게 돼? 백분의 루트 이십삼.
백분의
루트 이십삼은 뭐로 쓰래요? 문자 B.
B.
정리하세요. 다음 중 맞냐 틀리냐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러면 요거에 백분의 A라고 생각 틀렸죠? 요거는요. 일단 B 써야 돼, A 써야 돼? B.
B.
얘도 잘못됐죠? 자, 요, 요거 보세요. 이렇게 하면 이거 누구 써요? B 써야 되죠? 그럼 일단, 일단 돼요. 얘는 뭐 써야 돼요?
A. 이 점 삼.
그럼 얘밖에 없네요. 그럼 요것만 정리해보면 되겠죠? 요게 얼마야? 백이죠? 백. 그럼 루트 이십삼 곱하기 십. 따라서 요게 뭐였죠? B. 십 비. 맞는 답은 사 번입니다. 사 번. 그래서 두 개씩 자르란 얘기야. 이게 빨리 끝나야지. 안 그러면 안 돼. 팔 번. 어느 지역에서 높이가 h 최대 멀리 볼 수 있는 넓이 y라고 한다. y는 루트 십이 점 팔 엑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때 높이가 오백 미터인 점에서 볼 수 있는 최대 거리 얼마냐? 대입하란 얘기예요. 십이 점 팔 곱하기 여기가 얼마야? 오백이죠?
음.
어떻게 할까요? 그 다음에 해주세요. 정리되니까 물어봤을 거 아니야. 이거 정리하면 얼마야?
육천사백.
여기다 이로 나누면 이로 나누면 육 점 사 곱하기 여기는 천이 될 것 같은데, 아, 이건 좀 바꾼 거야.
육 점 사.
그럼 얼마냐면 육, 육천사백 이렇게 나오죠?
아. 이 팔십.
아니야? 오, 팔에 사십사 올라가고, 음, 내 빨리 계산 잘못했나? 아이고, 그거 해 그냥. 오, 팔에 사, 이, 오, 십, 일로는 육. 소수점이니까 점인데 여기 현재 없으니까 육, 사, 공, 공 맞잖아. 그럼 이거 얼마야? 팔 곱하기 팔 곱하기 십 곱하기 십. 졸지 말아라. 응? 답이죠? 팔십. 졸리시면 그딱 들고 공부하셔도 돼요. 갖고 가서 졸다 자꾸 걸리면 혼난다. 응? 그럼 요건 어떻게 돼? 사 곱하기 이 곱하기 오죠? 오는 나갈 거고 얘는 루트 이, 루트 오로 바꾸니까 답은 이에이비죠.
얘 어떻게 풀 거야? 남규 유리화 할 거니? 이건 이렇게 하면 원래는 유리화 하라는 건데 그냥 여기다 곱해. 그럼 끝난 거지 그냥. 그냥 이건 일 차 방정식이에요. 이거 소인수분해 해봐. 요거 얼마야? 구, 이? 구 곱하기 이죠? 그 다음에 여기 십이 있죠? 얘 오가 들어오겠죠? 정리하면 아주 상큼하게 떨어져요. 구. 요거 뭐로 나와?
삼,
삼. 요거는 뭐로 나와? 십. 계산해. 다. 정우, 종 졸리면 이거 갖고 가서 아니면 이 번 강의실에 가서 교탁 갖고 서서 해도 돼. 야, 여기 학교처럼 이렇게 빡빡한 데 아니야. 졸릴 수도 있지. 자, 십일 번 옳지 않은 거. 첫 번째 루트 삼십삼, 두 번째 루트 십이 나누기 루트 사는 루트 삼. 잘못됐죠? 그래서 이 번. 십이 번 다음을 계산한 거 얼마야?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요게 착각을 일으키는 문제예요. 뭐냐면 루트 P가 삼이고 루트 Q가 칠이야. 반대로 쓴 것 같기도 한데 거꾸로 썼네. 요게 삼이고 P죠? 요게 칠이고 요게 Q인데 루트 십칠에 십은 삼 더하기 칠인 거 아니야? 삼이 되려니까 요거 제곱해야죠? 그럼 P제곱. 요거 제곱해야 되는 거죠? 한번 해보세요. 첫 번째 거 루트 루트 삼. 이거 말이 안 돼. 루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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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더하기 루트 칠. 말이 안 되죠? 두 번째 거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칠이죠? 말이 안 되죠? 두 개 곱하면 루트 루트 이십일. 말이 안 돼요. 오 번 보세요. 삼 더하기 칠 그건 십이죠. 십삼 번. 아, 이게 십이 번이었네요. 그거는 착각 일으키시면 안 되고, 곱하기 루트 사십오 곱하기 루트 삼 에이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 에이 사백이십 루트 삼이다. A의 값을 구하라. 하나로 만들어 주셔도 되고, 예. 사백이십.
하나로 할까요? 나눌까요? 나눠주셔도 되고요. 자, 이. 지금 아는 건 이밖에 없어요. 요거 이제 하나로 묶어요. 이, 사십오는 구 곱하기 오, 여긴 삼, 요거 이, 요거는 오, A는 요거 요거 A 곱하기 A죠. 나올 수 있는 건 다 끄집어내면 돼요. 보이는 거 끄집어낼 겁니다. 동그라미 치세요. 삼 나왔어요. 오도 나왔어요. 하나씩만 뽑으면 돼요. 이도 나왔어요. 못 나온 놈이 루트 삼하고 A도 나왔죠? 얘하고 얘는 지워질 거고 A 나와. 요게 현재 아, 계산하지 마세요. 그냥 쓰세요. 이렇게. 이, 오, 십, 십, 육, 칠, 따라서 칠, 십사 번. 루트 마이너스 팔의 양의 제곱 오래간만에 등장했죠? 그러니까 실수하는 거라고 내가 얘기했지?
X제곱.
왜 이렇게 됐죠? 제곱이 왜 떨어져 나갔어요? 손 치워봐, 현서. 너 안 쓸 거니? 내가 니네가 이렇게 암산 잘해? 어? 왜 이 새끼들아 시키는 대로 안 해? 벌써 이거 몇 번째야? 여기 시험에 제일 많이 나와. 제일 많이 틀리고. 팔이라고 해놔 정말 아주. 얘 얼마야 이거? 팔이죠 얘가? 그러면 x제곱은 팔, x는 풀마 이 루트 이. 따라서 a는 이 루트 이. 아주 신났어. 어? 팔이라고 해놓고. 아니 이거 그렇게 쓰기가 어렵니 이거? 어? 그렇게 하면 실수할 일이 없다고 그랬지.
이거는 팔의 양의 제곱근 물어본 거야. 어떻게 육십사로 인지하냐고. 벌써 이거 몇 번째야 이거. 틀리지 말라고 한지도. 니네가 이렇게 암산 잘해? 이거 실수하기 딱 좋은 거라고 벌써 몇 번 얘기했는데. 진짜 여기 실수하지 마. 내 그림 그리라는 거 말로 확인 다 하지. 니네 아까 직사각형 첫 번째 일 번 문제 그린 사람 한 사람 있어, 한 사람. 이거의 음의 제곱근이야. 하필이면 실수한 답이 거기에 있어요. 그럼 이건 x제곱은 구 해서 x는 풀마 삼 중에 그때 얘가 뭐라 하냐면 b라고 그랬어. 그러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삼이죠. 출제자 의도는 루트 이에이 플러스 b. 그러니까 좀 이상해도 어찌어찌해다 답이 나오죠. 어? 이 친구도 처음에 팔이라고 그랬죠? 그러다가 답은 맞았어요. 내가 분명히 그래서 알고 푸는 거 아니라고 얘기했거든요. 제발 내가 부탁할게. 이거 제일 많이 틀려 니네가. 얘는 안 틀린다 오히려? 진짜 얘 희한하게 안 틀려. 얘는 틀려. 이거 쓰라고 벌써 몇 번 얘기했어. 이거 제일 많이 얘기했잖아. 오늘도 얘기했고. 삼 주째야 삼 주. 어? 삼 주차라고. 십사 번 일 번 맞은 사람 손 들어봐. 몇 명은 있어. 맞은 사람 손 들어봐. 계산법은 잘못돼도 맞은 사람은 있다니까? 앞으로 저따구로 안 하면 진짜 혼나. 벌써 이거 몇 번째야 이게. 내가 이, 여기 조심하라. 의제어권 나오면 이거 써라. 얘네 스킬 배우러 온 거잖아. 이해는 시켰지. 근데 잘 안 된다며. 그럼 스킬을 배우는 거잖아. 십오 번. 이게 많이 등장하는 이유는요. 시험에 곧잘 나오니 많이 틀려서 하는 얘기야 여기. 이거의 값을 구해라. 아마 니네 값을 구하라 진짜 많이 봐요. 근데 거기에다 물음표 찍은 친구는 없어요. 값은 나오면 출제자가 무엇 무엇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 숫자로 나와야 돼요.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문자 나올 때도 혹간인데 거의 다 숫자가 답이에요. 얘 문자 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얘 바꿔야죠.
요건 바꿀 수 있어요. 육 곱하기 오. 어, 여기가 문제예요. A는 있는데. 여기 뭐라고 써야 돼요? A, A. 여기가 분모가 없애주는 게 유리화로 배웠잖아. 왜 여기다 해? 물론 그럼 위쪽에 하든 아래쪽에 하든 상관은 없어요. B, B 해도 돼요. 여기 B를 여기다 하는 게 나는 나을 것 같아요. 이유는 얘 없애려고. 하나라도 없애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정리가 됩니다. 요거하고 요거는 지워져요. A제곱이 A로 나오니까. 그러면 루트 남아있는 거 육에 여기 오죠. 플러스 요거 요거는 지워져요. 그럼 요게 뭐냐면 루트 오예요. 이거는 루트 육이에요. 언뜻 보면 없어질 것 같죠? 천만에요. 안 없어집니다. 그럼 이제 처리할 게 남았어요. 요거는 깔끔하게 루트 삼십이고 요거는 여기다 이걸 해주는 게 좋다고 그랬죠? 그럼 여긴 육으로 나올 거고 여긴 루트 삼십이고 여기는요 오를 해주면 좋겠죠? 물론 그냥 할 수도 있어요. 오분의 루트 삼십이에요. 그 다음에 뭐 하는가요? 얘는 계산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그럼 뭐로 통분해? 삼십으로. 그럼 여기는 삼십이 오겠죠? 여기는 오가 오겠죠? 여기는 육이 오겠죠? 그리고 뭐가 붙어요? 루트 삼십이 붙어요. 그래서 은빈이 학생한테 이거를 이렇게 쓰라 그러면 은빈이는 자꾸 이렇게 쓰길 원해요. 요걸 이렇게 쓰는 게 더 좋다고 한 이유는 여기는 일이에요. 여기는 마이너스 육분의 일, 여기는 오분의 일. 이러려고 뒤에다 쓰는 게 좋다고 한 거예요. 이렇게 써도 잘못된 건 아닙니다. 결국 요거는 뭐야? 얘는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일 그리고 루트 삼십을 뜻해요. 그걸 삼십으로 통분한 거죠. 그러면 요게 전체 삼십으로 통, 물론 이거 육분의 오로 계산해도 됩니다. 정리해 주시면 답이 나오겠네요. 삼십. 요거하고 정리하면 얼마야? 이십오. 이십오 더하기 육은 삼십일이죠. 루트 삼십이죠. 그래서 뒤에다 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요런 답은 몇 번에 있냐면 사 번에 있습니다. 사 번. 십육 번.
음.
그리고 어, 요거를 그래 루트 오분의 일을 요렇게 쓰는 거랑 요렇게 쓰는 거랑 얘가 안전성보다는 얘가 안정성, 그러니까 보는 거에 좀 좋다고 하는 것 뿐이야. 괜찮아. 얘를 쓰던 얘를 쓰던. 자, 십육 번 문제 볼게요. 어, 루트 삼이 엑스래요. 그 다음 루트 삼십이 와이래요. 그럴 때 루트 삼만과 더하기 루트 영 점 삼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였다. 그때 A분의 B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소수점 기준으로 두 개씩 잘라내네요. 얘 쓸 거죠? 네. 그럼 요건 루트 삼이니까 얼마예요? 삼 곱하기 만이니까 만은 백의 제곱이죠. 따라서 백 루트 삼이 되고, 요거는 뒤로 두 자리니까 삼십을 써야 돼요. 백분의니까 십분의 루트 삼십. 따라서 요건 백 엑스 더하기 십분의 일 와이. 그럼 A는 얼마일 듯해요? 백이죠. B는 얼마? 십분의 일. 문제상에서 A 나누기 B입니다. A 나누기 B. B는 십분의 일이고 요건 백분의 일이니 네, 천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동영상 찾으실 때 날짜 먼저 보시고 거기 중삼이라고 써있는 거 그거 찾으시면 돼요. 참고하실 건 꼭 참고하세요. A가 싫어요? 그럼 여기다 A 만들어주세요. 여기도 B 만들어주세요. A가 지워지죠? A로 나오니까 A분의 일. 그럼 남는 건 루트 이십오. 에이비는 구래요. 빼기. 요거 요거 없어져요. 루트 구. 에이비는 구래요. 이제 할 수 있죠? 요게 오하고 삼이니까 십오. 요거는 구죠. 십오 빼기 구, 육. 정답. 자연수 에이비에 대하여 루트 사십팔을 A 루트 B로 썼을 때 A 더하기 영 간단하죠? 사십팔을 소인수 분해하면 사 곱하기 십이. 어? 이거는 또 사로 또 되는데 왜 사로 했냐고요? 제곱수 때문에. 누구는 나와요? 사는 나오죠? 어, A는 사, B는 삼, 답은 칠. 다음에 십구 번.
자연수 A의 값 구하라 그랬어요. 유리화하라는 문제인데 그렇게 안 풉니다. 다 루트로 보시면 되니까 양변을 제곱하시면 얘 제곱하면 이십일 곱하기 이십일 A죠. 끝났어요. 얘 풀기만 하면 돼요, 이제. 자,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 나누면 얼마야?
삼,
삼이죠? 얘하고 얘 나누면요?
칠,
칠이죠? 대각선 곱하기 하면 오, 칠에 삼십오.
삼십,
이렇게 푸는 거야. 원래 이 풀이는 다르다. 얘를 유리화하고 막 그랬는데, 아, 그럴 필요 없어. 그럴 필요 없어. 없어요. 예? 자, 이십 번 문제. 요거는 좀 정리하라는 얘기인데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삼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 A 루트 B일 때 삼 됐어요?
네.
이, 육, 십이는 사, 삼, 십이죠. 이제 예, 이제 가능하죠. 요건 삼 곱하기 요거는 사, 삼, 십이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육 루트 삼 A는 육이고 B는 삼이에요. 따라서 A 빼기 B 물어봤죠? 정답은 삼입니다. 주원아.